단지파와 레위 청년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17장, 18장에서 함께 살펴보았었죠. 이제 그 시간, 그 이야기는 이제 스토리가 종결되었고 이제 새로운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무엇보다 종교적, 도덕적으로 상당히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레위 남자와 첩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19장 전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골에 살던 한 레위 남자가 유대 여인을 첩으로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 여인은 굉장히 젊은 여자라고 하는 걸로 봐서는 레위 남자는 나이가 조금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남편의 어떤 잘못으로 첩이 화가 나서 집으로 친정으로 되돌아가 버리게 되었고 거기서 4개월 동안 머물렀습니다. 여기에 이 부분에 이제 개역 개정판에서는 이 남자가 잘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그 첩이 행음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개역 개정판에서는. 하지만 우리가 읽었었던 새 번역에서는 이 여자가 화가 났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요, 원래 원어상으로 볼 때는 뭐가 맞냐면 화가 났다라는 표현이 맞아요. 그래서 행음, 그러니까 첩이 뭐 어떤 잘못을 저지른 게 아니라 남편이 어떤 잘못을 저지른 게 맞습니다. 그리고 첩이 집을 나가서 친정으로 돌아간 것도 그렇고 이후에 남편이 여자를 달래기 위해서 찾아온 것도 그렇고 정황상으로 봐도 이 여자가 잘못했다기보다는 남자가 잘못한 것으로 보이는 게 맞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이제 레위 남자가 그 여인의 집에 들어가게 됐는데 그 장인어른이 이 레위인을 환대하여 대접했고 레위인은 그곳에서 4일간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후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제 길을 나서는데 예루살렘 근처를 지날 때쯤에 이제 밤이 어두워지니까 종이 여기서 하루 묵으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이 주인이 아니다, 우리가 기브아 혹은 라마까지 내려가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결국 이제 기브아를 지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기브아 지역을 지나는데 이 레위인을 한 명도 맞이해주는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우연히 어떤 노인을 만나게 되었고 그 노인의 집에 들어가게 되었고 거기서 이제 먹고 마시고 하면서 이제 잠자리를 얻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 그 마을에 살던 어떤 불량배들이 그 집의 문을 두드리면서 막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 남자, 레위 남자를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성관계를 가져야겠다. 이러면서 난리를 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노인이 그런 악한 짓을 하지 말라면서 자기 딸과 그 레위인의 첩을 내어줄 테니 니들 맘대로 해라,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그런데 이 불량배들이 그것을 거절했고 어쩔 수 없이 그 레위인은 자기 첩을 그들에게 내어주고 밤을 지내게 됩니다. 그러자 그 남자들은, 그 불량배들은 이 레위인의 첩, 이 여인을 데려다가 밤새도록 욕보인 후에 동이 틀 때쯤에나 돌려보내주게 돼요. 그래서 그 레위인의 첩이 그 노인의 집 문 앞에 쓰러져 죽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제 레위인이 일어나서 문 밖에 나와봤더니 자기 첩이 죽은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이 레위인이 그 시체를, 자기 첩을 이제 나귀의 안장에 지우고는 집으로 돌아가게 되고, 집으로 돌아가서 무슨 짓을 했느냐, 이 사체를 12조각으로 토막을 내서 12지파에게 각 보내게 됩니다. 오늘 스토리가 어때요? 상당히 충격적이죠. 제가 볼 때는 아마 이 성경에 등장하는 사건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아닌가 싶어요. 동성애와 집단 성폭행 그리고 토막 시체가 난무하는 그야말로 막장 드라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충격적인 장면들만 많다 보니까 거기에 시선을 조금 뺏겨서 그런데요, 이 배경들을 조금 이해를 해야 전체 스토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첩을 두었던 남자가 누구냐? 그 사람은 바로 레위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 쉽게 말하자면 뭐 목사나 전도사, 아니면 혹은 뭐 교회 안에서 일하는 뭐 안수 집사나 이런 정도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교회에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이 사람이 첩을 두고 있었다는 거예요. 첩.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서 한 남자와 한 여자의 혼인을 인정하시지 일부 다처제를 허용하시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성경은 절대로 일부 다처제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성전을 섬기는 일종의 목회자나 다름없는 이 레위인이 첩을 두고 살았다라는 것은 사실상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던 거예요. 게다가 그 첩이라고 하는 여자는 또 어떤 사람이냐? 유다지파 사람이에요. 유다지파. 이 유다지파라는 건 또 어떤 지파냐? 12지파 가운데의 장자지파입니다. 장자. 원래는 루벤이 장자였죠. 루벤이 장자였고 그 밑에 시므온과 레위가 있었는데 그들이 다 장자권을 박탈당했기 때문에 유다 지파가 그 장자권을 이어가게 됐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 왕도 유다 지파였고 예수님도 유다 지파의 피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물론 이 여자가 여자이기는 하지만, 이 첩이 여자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유다 지파의 자손인데 정실 부인도 아닌 첩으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도 상당히 문제가 많아 보이죠. 근데 아무튼 그렇게 두 사람이 이제 부부의 연을 맺었는데 이 남성이 뭔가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여자가 친정으로 돌아갔는데 이 레위 남자는 어떤 일인지 4개월 동이나 찾아가지 않습니다. 근데 그제서야 이제 첩을 찾으러 떠나게 됐고 이제 장인의 집에 가게 됐는데 이 장인의 모습도 참 이상해요. 자기 딸이 다른 남자의 첩으로 간 거잖아요. 정실 부인도 아니고. 게다가 그 남자가 잘못을 했는데 찾으러 오지도 않고 4개월이 지난 다음에나 찾아왔어요. 그렇다면 문전박대를 해도 모자랄 판인데 그 사람을 데려다가 후한 대접을 하고 정말 4일 동안 지극정성으로 그를 대접합니다.
이게 보여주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게 그만큼 그 당시에 이런 첩 문화가 이스라엘 가운데 만연해 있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무렇지 않은 일이라는 거죠. 너도 나도 다 이미 첩이 있으니까 그게 그렇게 이상한 일로 여겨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또 유대 율법에는요, 어떤 율법이 있냐면 나그네를 반드시 대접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아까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기브아 지역을 지날 때 어땠어요? 이 레위인을 대접해주고 맞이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 기브아 지역은 베냐민 지파가 살던 지역이 있는데 상당히 인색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게다가 그들 가운데에 불량배들이 있었고 그들이 동성애를 저지르기 위해 지금 이 노인의 집에 찾아왔다는 것을 우리는 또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또 비슷한 사건 하나가 떠오르죠. 어떤 사건이죠? 예? 비슷한 사건. 그렇죠. 소돔과 고모라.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에 머무르게 되었을 때에 천사들이 그곳을 정탐하기 위해서 들르다가 조카 롯의 집에 들어가게 되죠. 그때 조카 롯이 그들을 잘 대접해주고 있는데 그 마을 사람들이 문을 두드리면서 그 남자를 끌어내라, 우리가 관계해야 되겠다 라고 했었던 그 사건이 떠오르죠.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그런 아주 더럽고 추악한 죄로 인해서 멸망했었던 그 소돔과 고모라에나 있을 법한 그 일이 지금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베냐민 지파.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 택한 백성인 그 베냐민 지파 가운데 일부 어떤 사람들이 이런 짓을 저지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타락하고 얼마나 문제가 있었는지 정말 그야말로 충격적인 모습입니다. 어떻게 이 모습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또 그들을 대하는 노인과 레위인의 모습도 충격이에요. 이 베냐민 사람들의 악한 요구에 대해서 단칼에 거절하고 절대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해도 모자랄 판에 오히려 자기 딸과 레위인의 첩을 내어줄 테니 네 맘대로 해라, 이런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자 이 레위인은 자기 첩을 내어주는 일도 하게 되죠. 그러면 이 레위인은 도대체 첩을 왜 내어줬을까요?
자기 살아보겠다고, 자기 목숨을 위해, 자기가 그 악한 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냥 이 여성을 너무 쉽게 가볍게 여겨버린 거죠. 그렇게 자기 첩을 내어주고 잠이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그 사체가 된 그 첩을 집으로 데려가 12토막을 내어 12지파에 보냅니다. 그가 그렇게 한 이유는 자신이 이렇게 억울하고 잘못된 일을 겪었다라는 걸 모든 지파에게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베냐민 지파의 죄를 묻게 하려고 하는 시도였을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기 첩을 토막 내서 보낸다라는 것도 엽기적이고, 그렇게 정의를 요구할 만큼 이 레위인이 그렇게 공의롭고 정의로운 삶을 살았는가에 대해서는 여전히 질문이 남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단순히 베냐민 지파의 문제가 아니라 레위인의 문제도 존재하고 있고 그 노인의 죄의 문제도 분명하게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의 도덕적인 타락의 문제는요, 그냥 어느 한 곳에 머무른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전혀 가볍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이방인들이 아니라 전부 이스라엘 백성, 곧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이들의 타락은요, 단순한 도덕적 타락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타락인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상은 정말이지 충격 그 자체예요. 와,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나. 얼마나 타락했던지 레위인이 첩을 두고 그게 당연하게 여겨지던 사회였어요. 또 그들은 나그네를 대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이방인들이나 할 그런 동성 간 성관계를 저지르려고 했어요. 또 자신의 억울함을 표현하겠다고 사체를 토막내는 엽기적인 일까지 벌이기도 했습니다. 어디 하나 제대로 된 구석이 없고 모조리 타락했고 모조리 세속화됐고 모조리 이방 문화에 젖어들었어요. 정말 충격적인 것은 이런 막장 드라마가 다름 아닌 이스라엘 백성, 곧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저지른 일들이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사실이요, 이 이야기들이요, 지금 기독교인들에게 적용해도요, 사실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저지르는 범죄들, 연이어 뉴스에 오르내리는 사건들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살인과 성범죄와 사기와 불법과 투기와 횡령과 정말 세상에서나 있을 법한 일들이 교회 안에서 벌어지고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불신자들이나 할 법한 그런 일들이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저지르고 있어요.
기독교 안에서도 동성애를 지지하고 그게 죄가 아니라고 말하고 자기 아내와 남편을 두고도 애인을 만들고 불륜을 저지르는 등의 그런 성적 타락이 얼마나 만연해 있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고도 넘어가고 모른 체하고 도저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믿기 어려운 그런 타락상들이 이미 우리 곁에 너무 많이 널려 있어요. 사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이 사건은요, 지금 기독교인들이 벌이는 그 악한 짓들에 비하면 그렇게 엽기적인 사건도 아닐지 모릅니다. 미디어를 통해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여러 루트를 통해 세속적인 문화들이 계속해서 교회 문턱을 넘고 교회와 세상이 구분 없이 완전히 섞여버리고 말았어요. 마치 가나안 사람들을 내쫓지 못해서 그들과 섞여 살면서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종교를 받아들이면서 타락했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렇게 엽기적인 사건을 벌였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지금 한국 기독교가 얼마나 타락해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얼마나 타락해 있습니까? 얼마나 세상과 짝하고 얼마나 세상과 어깨동무하며 그들의 가치관을 따라서 살고 있습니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됨입니다. 구별됨. 세상 사람들과 구분되어지는 삶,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거룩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받은 거룩한 무리로서 성도되었으며 세상으로부터 구별되게 부름받은 자들이라는 것은 세속적인 가치관들을 버리고 성경적 가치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100% 잘 따르고 있습니까? 세상 가치관들과 타협하면서 적당히 이쪽에도 발 한쪽 걸치고 저쪽에도 발 한쪽 걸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나는 대체 성경으로부터 얼마나 멀어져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있기는 하는가? 여전히 세속적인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내 이익과 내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덮어버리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처음부터 이런 괴물들은 아니었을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을 내쫓지 못했었던 아주 작은 그 하나의 사건, 우리가 사사기 1장에서부터 계속 봤지 않습니까? 가나안 사람들을 내쫓지 않았었던 그 작은 하나의 타협 하나가 벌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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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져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엽기적인 사건들이 벌어질 만큼 그들이 세상과 짝하며 살았던 거예요.
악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안에 절대 잠시 머무르지 않아요. 왔다가 떠나가지 않아요. 한번 자리 잡기 시작하면 곰팡이처럼, 가루에 들어간 누룩처럼 모든 것을 변화시키고 모든 것을 다 더럽히고 나서야 끝이 납니다. 틈을 벌려 집요하게 파고들고 어떻게든 물들이고 우리들의 신앙을 완전히 다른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아요. 저 여러분의 삶을, 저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해 보십시오. 바라기는 거룩한 백성답게 거룩함을 지켜내고 성경적 가치관을 다시 돌아가고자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